여러분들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세계문화교류협회가 발족된 지 벌써 삼 년이 됐어요. 사단법인으로. 근데 이제 뭐 문화의 밤은 저희가 아, 이제 육 회째 됐습니다. 일 회 때는 이제 저희 집에서 가족이 한 여덟에서 열 명 정도가 시작하다가 그 다음에 회비 안 내는지 열 명 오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더니 열다섯 명, 이십 명, 삼십 명, 사십 명에서 오늘 드디어 육 회를 맞이하는 문화의 밤입니다. 그래서 보통 때 저희한테 이제 뭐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또 사실은 문화의 밤은 저희 후원단체의 후원 식구들이 월 만 원씩 후원을 해주고 계셔요. 그분들한테 무엇을 좋은 일을 할까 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저희로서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모시고 같이 아, 즐기고 같이 보고 또 문화를 향유하자 이래서 아, 뭐 그냥 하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하게 돼요. 그리고 또 오늘은 특별하게 저희가 아, 오 스티브 담 선생님을 아, 고문으로 한번 새로 위촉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 문화의 밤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 처음에는 저희가 칠칠칠 해갖고 세븐 칠 데이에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또 구월 구일 구구데이에 한번 하고 또 그 다음에 참 좋은 사람들의 모임 이래서 또 명칭을 또 한번 바꿔봤고요. 근데 오늘은 이제 또 아, 가수 장재남 씨를 초대하게 됐어요. 우리 가수 장재남 선생님은 아, 빈의자라는 그 아, 노래의 주인공이셔요. 빈의자 서울. 그래서 그분을 모시면서 우리가 저분도 피하라고 저희 단체도 어떻게 하면 할까 이러다 동행하면서 함께 갈 수 있는 사람들이다. 이래서 동행의자라고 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같이 합류하시고 또 끝까지 지켜주시고 저희 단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래 주세요. 고맙습니다.
담 중혜엽 이사장 귀하를 제삼 대 사단법인 세계문화교류협회의 고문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세계문화교류협회 이사장 여운미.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서봉남 화백님 여러분들 잘 아시죠? 예, 서봉남 화백님을 통해서 우리 또 이사장님을 또 만나 뵙게 됐고 또 이러한 저러한 일에 대해서 어, 얘기도 나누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어떠한 그 어떤 인연이 어디까지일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해야 할 일이 있으면은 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이 그 생각이 나실 거 아니에요, 그죠? 어, 빈 의자란 노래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죠. 음악 부탁드릴까요?
사랑으로 오시오 나는 빈 의자, 당신의 자리가 되드리리다. 피곤한 사람은 오시오 나는 빈 의자, 당신을 편히 쉬게 하리라. 두 사람이 와도 괜찮소, 세 사람이 와도 괜찮소. 외로움에 지친 모든 사람들 무더기로 와도 괜찮소. 서 있는 사람은 오시오 나는 빈 의자, 당신의 자리가 되드리라. 종로에는 사과나무를 심어보자. 그 길에서 꿈을 꾸며 걸어가리라. 지로에는 감나무를 심어보자. 밤이 들 무렵 사랑도 익어가리라. 아, 우리의 서울, 우리의 서울, 거리마다 푸른 불빛 펼쳐지는 아름다운 서울을 사랑하리라. 외로울 때면 생각하세요. 아름다운 길거리를 생각하세요. 잊을 수 없는 옛날을 찾아 나 이렇게 그 속을 헤맨답니다. 오고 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나도 몰래 하는 일이 높이는 것이 이룰 수가 없었던 우리 그때 모습, 가슴을 남겨놓은 까닭이 됐죠. 아, 아, 이 거리를 생각하세요. 그분 목소리가 이래요. 저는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민주적인 정치를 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 소망이 올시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닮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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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 작가님은, 작가님이시기에 난 잘 모르지만 어떻게 말씀을 그렇게 귀엽게 이렇게 하세요. 미안합니다. 저 연세 드시고 나서 귀엽다고 그랬는데. 아니 근데 애교가 굉장히 있으시고, 예. 닮았다고 하는데 안 할 수가 없죠. 자, 혹시 여기 저 고향이 전라도신 분? 어우, 좀 저렇게 계세요. 세 분이나 계시네, 세 분. 전라도를 대표할 만한 누구? 다 알아요. 예. 디제이 목소리가, 근데 코미디를 하셨던 분들이 옛날 젊었을 때 그분 목소리를 못 내요. 젊었을 때, 힘이 있었을 때. 그 대권, 그, 아, 저, 저 선거 운동에 나와서. 야, 대통령 돼가지고, 야, 국민으로! 그랬잖아요. 맞죠? 예. 목소리가 그랬어요. 예. 근데 이제 여러분들 건강 자랑하지 마시라는 거. 그건 뭐 수없이 들으셨잖아요. 건강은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관리하는 거예요, 관리. 그래서 건강 자랑하지 말라. 그 연세 드시니까 목소리가 어떻게 됐어요? 예, 사랑하고, 예, 존경하고, 예, 예, 대출 돼가지고, 예, 국민으로 오고, 예, 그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시골 영감 제 이거 아시잖아요. 그거 서울구이라는 노래. 서영춘 선생. 이건 실화입니다. 제가 방송국 로비에서 이렇게 만나서 인사를 하게 되면 이래요. 어이, 제가 먼저 인사해야 할 거 아닙니까? 어이, 서 선생님 오래간만입니다 하고 인사를 드려요, 제가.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있고 지나가면서 서영춘 선생께서 저한테 이래요. 어, 장재남이 오래간만이야, 이 소리예요. 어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래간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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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를 드리면, 어, 장재남이 오래간만이야? <laughs> 이렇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장재남이 오래간만이야? 이러니까, 아, 서영춘 선생 그 흉내도 누가 또 내더라고. 시골 영감 칠탄냉기 잘 돌리단 잡혀 파는 아가씨와 실갱이 났네. 이 세상에 노래 없는 장자가 어딨어? 아빠가 잘라 졸라대리 이게 웬 말씀. 이것으로 내 순서는 모두 끝났다. 젖어 젖어 있구나. 너도 나도 모르게 흘러간 세월 어디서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았는지 물어도 대답 없이 고개 숙인 옥경이. 같이 부르셔야 돼요. 같이 갑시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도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I can't stop loving you. I've been in my mind to live in memory of a lonesome time. I can't stop wanting you. It's useless to say.
So I'll just live my life in dreams of yesterday. Those happy, everyone's new. Girl, long ago, stone and river, this side of town. Here's some broken heart, for time has history seems to be apart.
괜찮아요.
음.
네.
음.